자, 이번 제미니배 결승전 한번 결과 보도록 해볼까요? 어디 보자. 우선 매칭 한번 보면
よんばん人気ごばんゴールドシップ。
기록 한번 봐볼게요.
ライバルたちは強力ですが、好走を期待したいですね。
트윙클로. 자, 골드 십이 저만 달려있고 맥킨은, 맥킨만 이제 주요로 소개시켜주고 있네요.
長く右足を使える持久力がこの子の魅力ですね。
여기에 아, 골드 십이 세 명 나온 거는 또 똑같고요. 네이처 두 명에 도주 맥킨 두 명이 있네요. 음, 어디 보자. 사실 맥킨은 도주는 이번에 그렇게 힘을 쓰지 못해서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유일하게 견제되는 사람이 이 아이라는 분이 최근에 일, 일착을 많이 했네요. 하루님부터 살펴보면, 아, 이거는 스태미나 부족해서 어쩔 수 없겠다. 스태미나기, 스태미나 회복기 네 개를 찍어줬지만 그래도 그만큼 속도기랑 가속기가 부족하고 패시브 부족해서 아마 힘들 것 같죠. 스피드도 천밖에 안, 천 중반대고 장거리도 A라서 크게 질 것 같진 않네요. 그 다음에 이 분, 아, 그래도 참 스탯은 좋으신 편이네요. 장거리 A에 그래도 엄청 높은 스펙은 아니네요. 저도 이제 스태미나 천이백에 스피드도 이 정도 찍힌 건 있어서 장거리도 A고 스킬도 장거리 코너는 이제 주-, 중간 속도기로 좋은데 추격은 거의 무효라고 봐도 되죠. 스태미나는 여유롭게 찍어 오신 것 같고, 아, 고독한 늑대 때문에 스피드가 좀 더 고점은 높으시겠네요. 음, 그래도 직선 주파 없으니까 이 정도면 이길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미니배 스피드는 천오십육으로 아까 분보다 조금 낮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장거리 S가 있기 때문에 스피드 천백, 천백오십육까지 맞춰진 상태라고 보고 있고요. 파워도 이제 팔백이십구로 나쁘지 않죠. 이제 저는 스킬에 올인하는 편이라 이제 지능을 사백 이상 찍은 걸 가장 중요하게 뒀고요. 사실 스피드랑 스태미나 더 높은 골드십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직선 주파가 터지냐 안 터지냐가 이제 제미니배 승패를 가른다고 생각해서 지능 사백 이상 이제 이게 지능 삼백 대랑 사백 대랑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이제 삼백 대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인데 이제 지능 사백 넘어, 사백부터 칠십 퍼센트 이상 찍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골드십은 이제 직선 주파가 있고 지능 사백이 있고 장거리 S를 찍은 골드십을 가지고 왔습니다. 거기다가 근간거리로 이제 스태미나 부족한 것은 채워줬다 생각하고요. 조금 초반에 터지면 효과가 없다고 해도 하구의 스페셜리스트랑 코너 회복, 능숙한 패스로 스태미나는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중앙 코너기, 장거리 코너 가지고 왔고요. 이걸로 중간 이제 초반만 잡아준다면 직선 주파와 존귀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그 다음에 황제의 신의를 보라까지 완벽하게 연결되는 라인 가져왔습니다. 아마 이번 경기 이번 봐도 이제 스킬이 속도기가 많이 부족하고 가속기도 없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기겠네요. 아, 드디어 이제 한국 서버 전 타우루스배는 거의 너무 안심해서 뽑아서 무관이었는데 이번 제미니배는 매칭이 좋네요. 타이신 잘 깎아 오신 분도 없고 직선주파 배운 골드십도 매칭이 안 돼서 무난하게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この一戦で頂点が決ま るジェミニ杯決勝。
그럼 한번 경기 보도록 할게요.
現在一番人気は秋の三冠馬娘いちばんメジロマックイーン。
맥킹 좀 위험하긴 하지.
この 評価は少し不満か。にばん人気はこの子、ここま で無敗三冠馬娘さんばんメジロマック イーン。
조금 견제되긴 하는데 그래도 에이, 지금 골드십에는 안 되지.
注目 のここまで無敗二冠馬娘ごばんゴールドシップ、ご枠ごばんでの出走。
火花散らすデッドヒートに期待しましょう。
ゲートイン完了。出走の準備が整いました。
스타트! 아니구나.
スタートです。
중반까지만 빠르게 넘겨줄게요. 일단은 <coughs> 초반에 너무 앞서가지 않았죠. 이제 육 위 전후로만 있어주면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조금 치고 올라와주고 있죠. 올라가라 올라가. 여기서부터 보면 되겠네요.
依然先頭はさんばんメジロマックイーン。
위치도 지금 초반 싸움에서 지지 않고 좋죠.
その後手を大き く開いていちばんメジロマックイーン。
이 정도면 딱 불치 코너 회복 터지고
その後ろからダイワスターレット、よんばん手 にはにばんナイスネイチャー、いち馬身差。この
고유기 타이밍까지 완벽하죠. 장거리 코너도 터져줘서
後ろからごばんゴールドシップ、それを見るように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さらにななばんゴールドシップ、いち馬身離れてはちばんナイスネイチャー。
쭉쭉 올라가네요. 중간부터. 아, 이 정도면 골드십 떨어뜨리고
先頭さんばんメジロマックイーン。レースはよどみなく進んでいます。に周目の向こう場内、各馬娘たちの動きが激しくなっています。
잘 가고 있다.
さんばんメジロマックイーまだリードをキープしています。に馬身離れていちばんメジ ロマックイーン、さら にごばんゴールドシップ、あとはダイワスターレット、にばんナイスネイチャー、並んでくる。
자자자, 이제 직선 주파 터져주고. 뭐야, 골드시바?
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並びかけてきた。後からななばんゴールドシップ、残 りせんメートル を通過。
아, 그래도 다른 애들 직선 주파 없으니까 괜찮겠죠, 이 정도는.
内 きゅうばんナイスネイチャー、その後さん、よん馬身開いてはちばんナイスネイチャー、依然としてさんばんメジロマックイーン、いち馬身離れてごばんゴールドシップ、その後ろにいちばんメジロマックイーン、外から行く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ごばん手にはダイワスターレット。 だいよんコーナーを 進んでステイエムタウン。
와, 근데 골드십 무섭게 치고
勝負どころ、最後の直線へとかけていきます。
이러면 안 되는데 사명까지 일단 안 터졌거든요?
先頭を行きましたのはこれ は直線勝負になるか。いちばんメジロマックイーン、内 で様子を見て外から先頭を伺うのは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よんひゃくを切りました。
<coughs> 그럼 조금 불안해서. 그러면 어...
最終コーナー、先陣を切ったのはごばんゴールドシップ、並びか けてきたのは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外を回っていったの はよんば んゴールドシップ、にひゃくを通過。
황제라도 황제라도 제발 골드시바. 아, 그래도 조금 앞에 있네요.
先 頭ごばんゴールドシップ、しかしその差はわずか。
아, 이거 이겼다. 이겼네.
ここで誰が並んだ。
이렇게 타우러스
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勝ちてゴールやりました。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見事先頭でゴールを駆け抜けジェミニ杯を制しました。
뭐지?
に着にはごばんゴールドシップ、さん着ななばんゴールドシップ。
이걸 마지막에 역전을 당했다고?
まあまあだろう。
하... 이게 이위라고? 아니, 아니 스탯은 조금 더 높긴 한데 사실 속도가 최고치는 이분이 더 높긴 하거든요. 고독한 늑대 때문에. 사실 고독한 늑대 없으면 장거리 S가 없어서 똑같고, 아니 이거 진짜 직선 주파랑 아무것도 없는데? 나 다른 스킬들이 속도기가? 아니 일부러 지능 사백도 찍어왔는데 와, 직선 주파랑 황제의 신이랑 사명 전부 안 터졌네요? 아니 이게 제가 이번에 일 착 뺏긴 분처럼 지능도 사백을 못 찍었고 하면, 아 이거는 내가 잘못했다 바로 질만했지 할 텐데, 직선 주파도 없고 장거리 S도 없는 골드십한테 졌다고? 아 이거 진짜 좀 어, 억울하네?
아, 사실 저도 장거리 S 찍으면서 직, 직선 주파 없고 스피드 천이백에 스태미나 천이백 찍고 지능도 사백, 삼백, <clears throat> 삼백에서 사백 찍은 골드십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나온 이유가 직선 주파가 이게 지금 제미니배 필수 스킬이라 찍어 이 골드십 선택한 건데, 와, 씨, 일마신, 일마신 차이면은 직선 주파 안 터, 무효됐더라도 삼형만 터져도 이기는 거거든요, 이거? 황제가 터지거나? 와, 근데 둘 중에 하나도 안 터졌다고? 아니, 솔직히 직선 주파 안 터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스킬 발동률이 칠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발동 안, 안 할 확률이 삼십 퍼센트라는 건데, 얘네 둘 중 두 개만 터져도 이기는 경기를, 야, 얘네 셋 중 두 개만 터져도 이기는 경기를 세 개도 안 터져서 지면, 와, 스태미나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 근간거리 있기 때문에 스태미나도 천이백 찍혔고, 하교, 하교도 안 터졌네요, 생각해보니. 이거 초반에 스태미나 조금 달고 터질 구간이 있는데, 이것도 안 터졌고, 패스도 안 터졌고, 코너 회복 하나만 터졌죠. 이게 육성할 때 크릭을 가져왔는데도 안 줬던 거라, 하... 이거는 조금 억까 당했네요, 이번 타우러스배는. 사실 이번에 매칭도 좋고 해서, 아, 저 진짜 아까 트윙클 볼 때까지만 해도, 아, 이거는 내가 우승했다. 결승전 이번에 타, 타우러스배에서는 조금 안일하게 깎아서 우승 못했지만 이 정도면 제미니배 우승했고, 어, 트럭 탈신도 없다. 사실 골드십 싸움은 제가 어느 정도, 이 정도면 거의 골드십에선 상위권으로 보기 때문에 타이신 없으면은 이제 타이신 진짜 완벽하게 뽑으신 분 없으면은 타우러스, 아, 제미니배 먹었을 거라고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우승을 못했네요.
一応
아, 저걸로 우승이 가능했다 싶었으면 저도 아마 이번에 저골드십 안 쓰고 그냥 최고점 찍힌 직선주파 없더라도 최고점 찍힌 골드십 쓸 걸 그랬네요. 제 기억상 있거든요, 그게. 등록일 순으로 지금 이게 옛날에 육성한 거구나. 와, 진짜 끔찍하게도 뽑았는데. 어디 보자. 만 삼천 대 보면 될 텐데. 심지어 직선주파는 어지간하면 다 뽑아서 A 플러스 중에 <laughs> 보면 되겠네요. 이게 이번에 사용한 거고. 그래, 이, 이렇게 스태미나 충족하고, 아, 장거리 S가 아니구나, 얘는. 장거리 S인 것 중에 있었을 텐데. 그래, 잔디 S, 장거리 S 찍고, 스피드 천이백 스태미나. 와, 이것도 조금 아쉽긴 한데, 지능 낮아서 안 썼던 거거든요, 이거. 스킬도 아까보다 안 좋죠? 하, 저는 이제 챔피언스 미팅은 스킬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 스킬 믿고 가지고 왔었는데 결론은 우승을 못했네요. 진짜 많이 준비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쉽게 이번에 우승은 못했고요. 이게 제일 처음에 뽑았던 건데 지능이 낮죠. 저한테 있어서는 차라리 이번에 얘가 나가는 게 우승했겠네요. 이것들 얘랑 직선 주파랑 다 무효됐었으니까 장거리 코너로 속도 천이백 넘는 걸로 천삼백이죠? 장거리 S에 우마무스메 있으면 직선 주파 안 터질까? 아, 심지어 직선 주파도 있구나.
코너 달인이 하나인 게 아쉽네요. 뭐 이렇게 이번 제미니배는 우승할 줄 알았으나 우승 못했고요. 이번 거는 솔직히 매칭운도 좋았지만 솔직히 스킬 칠십 퍼센트에서 세, 세 개 중에 하나도 안 터진 건 억까 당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질러졌으면 조금 tension up하면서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하겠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여러분들은 이번 챔피언스 미팅 잘 돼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유바!